처음에 일 차 보러 갔을 때는 수유 중이어서 중간에 뭐 유축도 하러 가고 막 <laughs> 집에 있으면 사실 제가 사업주예요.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스케줄을 짤 수 있고 사실. 안녕하세요. 저는 육십일 기 세무사 시험에 합격한 최혜경이라고 합니다. 학교는 이화여자대학교 국제사무학과를 나왔고 지방세무직 공무원으로 칠 년간 재직한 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세 아이의 엄마입니다. 막내를 임신하면서 이제 계획을 하게 되었고 돈도 많이 벌어야 될 것 같고 또 애들도 키워야 될 것 같다는 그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부분이 있어서 준비할 생각을 했던 것 같고요. 육아를 들어가게 되면 업무 능력이 너무 떨어지니까 시험에 합격하지 않아도 업무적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좀 되고 싶어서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 중이어서 일단 토익 시험 먼저 준비를 했고 자녀도 있고 임신도 한 상태고 남편도 계속 외벌이를 또 해야 되는 상황이 있으니까 가족들 의사를 많이 물었던 것 같고 강의가 뭔지 좀 알아보면서 그렇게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애들한테 쓰는 시간을 줄여서 공부를 한 게 된 거잖아요. 근데 그때 약간 딴짓을 할 때 개인적으로 너무 자괴감이 많이 들고 죄책감도 좀 심해서 그럴 때 제일 많이 힘들었던 것 같은데 핸드폰을 아예 놓고 다니다든지 아니면 제가 공부를 다, 다 더 열심히 해야 그 마음이 또 조금 극복이 되고 그리고 뭐 현실적으로는 돈이 제일 힘들었었는데 조금 모아놓은 돈 그 다 털어가지고 그거 마이너스가 될 때까지 할 수 있던 그 자금이 있어서 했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끝까지. 오전에 일찍 일어난 날은 조금 이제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공부를 하고 열 시에서 열한 시 그 사이에 도서관에 가서 네 시에서 네 시 반 정도까지 했었는데 뭐 점심시간은 따로 가지진 않았고 너무 아까운 시간이니까 아이들이 다 도착하고 남편도 오고 뭐 이래저래 저녁 시간을 보낼 때 빨래, 청소, 설거지, 뭐 밥하는 거, 반찬하는 거, 반찬 거의 안 했고요. 뭐 그런 모든 것들을 다 그 시간에 하고 그러고 애들 재울 때 같이 잤던 것 같아요. 좀 막판에 저녁 시간 조금 더 공부를 하긴 했지만 거의 그 출퇴근하듯이 도서관 가서 열 시부터 네 시 그 사이에 가장 집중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출산 이후에 백 일 정도는 거의 사실 하루에 한 시간도 아마 못했던 것 같고요. 그 처음에 일 차 보러 갔을 때는 수유 중이어서 중간에 뭐 유축도 하러 가고 막 <laughs> 그럼에도 보러 가기 잘한 것 같고 시험 공부를 안 하신 분들도 꼭 시험은 한번 보고 두 번째 봤을 때 합격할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는 것 같거든요.
밤에도 잠을 잘 못 자고 애들 케어하느라 계속 왔다 갔다 하지만 출퇴근하듯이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집을 떠나야 되는 거는 아니거든요. 잘 생각을 해보시면 집에 있으면 사실 제가 사업주예요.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스케줄을 짤 수 있고, 사실 아이가 잘 때 이유식을 하는 식으로 보통 엄마들이 하, 하지만 그런 시간을 다 쪼개 쪼개면 시간이 출퇴근할 때보다 훨씬 많이 남거든요. 그 시간을 활용하면 정말 불가능한 게 아니라는 걸 아셨으면 좋겠고, 공부하시는 수험생분들 진짜 힘드시겠지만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